LP도 듣고 싶고 CD도 듣고 싶고 radio도 듣고 싶다고요? 오늘 쇼확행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오늘의 제품은 근대와 현대의 음악 문물을 이렇게 이렇게 다 포용할 수 있는 꽤나 쓸모있는 녀석입니다. 띵동! 1층엔 CD, 2층엔 radio, 3층엔 LP를 재생할 수 있는 만능 턴테이블, USB와 SD카드도. 이거 진짜 다 되는 거 맞습니까? 라는 의심은 멀리 던져버리세요. 먼저 턴테이블, LP를 올리고 바늘을 올려주면 미쳐버릴 것 같은 아날로그 스웩. 스피커 따로 연결해야 되잖아, 얘. 다른 턴테이블처럼 귀찮게 스피커를 따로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려 스피커 일체형 턴테이블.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LP 음악을 USB로 흡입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보고도 못 믿었죠. <laughs> 저장 장치를 연결하고 녹음과 정지 버튼을 눌러주면 Recording the end, 녹음 완료. 사실 이 제품은 턴테이블에 탈을 쓴 녹음기에 가깝습니다. 터치 한 방이면 CD, radio, 휴대폰 음악까지 녹음되니까요. 게다가 잘못 녹음한 파일은 컴퓨터에 연결하지 않아도 삭제가 되는 21세기스러움까지. 다음은 radio와 CD 플레이어입니다. 어떤 기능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radio는 radio가 나오고 CD 플레이어는 CD 안에 노래가 나오겠다 싶었어요. 딩동댕! 엄청난 통찰력! 그게 끝이에요. 단 모든 음악을 아날로그로 들려준다는 점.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
휴대폰 음악도 아날로그 맛으로 즐기고 싶다면 이 마법의 구멍에 주목해주세요. 여기에 선 하나만 연결하면 다양한 음악 플레이어들을 하나의 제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성, 원거리 작동도 되는 편리함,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까지. Music is my life! 두성이요? 확실한 행복을 얻고 싶다면 쇼핑하세요. 만능 턴테이블, 만능 턴테이블, 만능 턴테이블.
딩고.